삼천당제약 주주분들 칠월 십육일자 오늘 장중 포인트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천당제약 갑작스럽게 홈페이지에 이러한 내용들이 공지가 올라오면서 일라이릴리랑 텀 시트 했다라는 소문이 돌았었나봐요. 그 소문 때문에 올라가고 있는 거 근거 없는 허위 사실이니까 여러분들 이거 믿지 마시고, 경구용 지엘피 원과 중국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의 파트너사를 밝힌 적이 없으니까 다른 데서 자꾸 소문 도는 거 믿지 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런 소식들 믿지 마세요. 믿지 마시고, 우리가 삼천당제약을 공부할 때 바라봐야 되는 거는 지엘피 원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 돼요. 이 에스패스라는 기술 임상 및 허가 일정상에서 허가 일정과 제품 판매 시기 요런 것들을 통해서 이십육 년도부터 매출이 발생되는 당뇨와 비만 치료제에 대한 요것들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서 일라이릴리가 이쪽 시장으로 백십칠조를 타겟으로 하다 보니 시가총액이 천조까지 올라갔어요. 삼천당제약도 이런 사업을 통해서 백십칠조 시장을 공략할 수 있게 되며 그로 인해서 시가총액이 십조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갈 수 있다. 왜냐하면 여기서 발생되는 이익을 생각했을 때를 기준으로 삼는 거고, 지엘피 원 기반한 경구용 비만 치료제는 아직까지 없어요. 출시된 게 삼천당제약이 먼저 이거를 선점해서 일라이릴리가 점유하고 있는 점유율 일 등인 기업이 이 얻고 있는 마진을, 매출을 좀 뺏어오는 거, 그거를 목표로 일단은 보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런 것들을 기대하시고, 근데 요것도 중요하지만 또 중요한 게 뭐예요? 삼천당제약이 매출과 이익이 안정적으로 나오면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다 없다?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요런 것들 있죠. 에스씨디 사일일 계약 체결을 통해 가지고 나중에 예상 매출과 영업이익을 받는 거, 이런 것들을 참고해서 아일리아로 이천오십억의 이익을, 점안제로 구백팔십억의 이익을 내는 거, 순이익이 삼천억이 더해지는 거, 이런 것들을 집중하셔야 됩니다. 결국에 오늘 차트에서 어떻게 됐어요? 오늘 이십이만 구천오백 원을 찍고 주가가 밀리는데, 제가 지난번에 이십이만 구천육백 원에서 일 차 익절이라고 말씀드렸었고, 이 가격대를 사백 원 정도 돌파하고 나서 주가가 빠지는 거예요. 이십만 원 지지가 견고하면은 주가가 어떻게 올라간다 그랬죠? 이십오, 삼십, 사십 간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최종적으로 삼천당제약이 시가총액 십조를 찍는 주당 사십만 원이 목표인데, 하필 오늘 정말 중요한 순간이었거든요. 이런 중요한 순간에 윗꼬리가 길게 나왔어요. 이거 되게 위험한 캔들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장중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거는 꼭 들어보셔야 됩니다. 삼천당제약은 너무나도 좋은 기업 내용과 상충되는 안 좋은 얘기가 하나 있습니다. 리스크. 뭐였죠? 제가 매일 알려드리는 부분이 하나 있었죠. 삼천당제약은 신용 비율이 높기 때문에 투자 주의를 일부러 걸리지 않는 한은 요거는 리스크로 작용이 될 수 있다. 투자 주의 한번 걸리면 리스크를 해소시킬 수 있는데 신용 매매가 그때부터 안 되기 때문이다. 뭐 이런 것들 설명드렸잖아요. 신용 비율이 높기 때문에 윗꼬리가 이렇게 길어지면은 약점이 생겨서 무거워지는 현상이 나타나요. 그래서 지금 가격대에서 버텨주면은 금방 올라갈 수 있어도 잠깐 이탈을 하면은 십오만 원을 전고점 십오만 원을 지지하는지 체크하고 헤드앤숄더가 나올 수도 있는 구간이라 대응을 좀 준비를 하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삼천당제약 위험해 보이고 차트가 이탈돼서 헤드앤숄더가 나와서 주가가 밀렸다가 나중에 갈 거라면 투자 기간이 확실히 길어지거든요. 그렇게 되면 비중을 줄여야겠죠. 대응 필요하면 말씀드릴 거고, 중요한 건 뭐냐면 삼천당 제약으로 돈을 잘 버는 사람이 있고 못 버는 사람이 있어요. 잘 버는 사람들의 특징은 여러분들께 꼭 보여드려야 될 게 있어요. 칠월 삼십일 날 이미 강력 매집 알려드렸고 십조 시가총액 간다고 십만 삼천 원대에 사야 된다 이런 식으로 방송을 했었어요. 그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주가가 올라가는데 제가 요 가격을 조심하라고 설명드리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 부분에서 한번 들려드리고 이후에 어떻게 될지도 다시 설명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그리고 삼천당제약은 이런 입체적인 분석을 통해서 우리는 자 뭐라고 있냐면 시간을 좀 더 투자할 거예요. 훨씬 많이 올라가는 주가 속에서 매도하려고 목표하고 있고요. 앞으로 삼천당제약은 이렇게 움직일 거예요. 이번에 이십이만 원 정도까지 올라가고 빠질 거예요. 빠진 다음에 추세 고점인 한 이십만 원대를 지지를 하고 이렇게 해서 올라가면서 큰 가격을 한번 줄 거예요. 왜냐면 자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칠월 사일 날 과거에 제가 이 추세선을 돌파하고 이십만 원대를 지지하면서 박스권을 가지다가 올라간다 그랬죠. 그러려면 뭘 투자한다고요? 처음부터 설명드렸죠. 시간 공들이지 않으면 수익 안 납니다. 근데 변수도 있어요. 변수. 신용 비율이 높아서 윗꼬리가 긴 캔들이 나오면 주가가 한동안 밀릴 수 있다. 요거 하나 기억해 두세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칠월 사일 날 방송했을 때 목표 주가 얼마라 그랬어요? 이십이만 구천육백 원. 이 가격을 찍고 나면은 주가가 밀려서 지지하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판다고 했었죠. 그래가지고 여기서 일 차 익절, 그 다음에 지금 지지선 잡아주면은 이렇게 바닥 만들면서 올라가는 주가 있을 거라고 했어요. 시간 투자하는 개념이고, 이탈하는 거는 윗꼬리 때문에 변수가 생길 수 있어가지고 일단 조심은 해둘게요. 지금 이십만 원 찍자마자 지지를 시도하고 있어요. 분봉상에서. 오늘 한번 눈 크게 뜨고 종가까지 살펴볼 거고요. 이번 주는 계속 이 가격을 지지할 수 있는지, 신용 오늘 물린 사람들이 단기적으로 아 나는 틀렸어 하면서 투매를 하게 되면은 이탈이 쉬워지거든요. 이탈 가속화가 돼서 주가가 이탈하면은 좀 위험할 수 있는데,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마음의 준비를 조금 해뒀다가 제가 비중 축소할 때 축소하자고 말씀드릴 거고요. 삼천당제약은 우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하고 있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매수하자고 방송을 하죠. 아까 보여드렸죠. 어떤 방송? 삼천당제약 오월 삼십일 방송. 그렇죠? 이렇게 매수를 해서 수익이 났어요, 안 났어요? 지금 이십만 원이다. 십만 원에 사서 이십만 원 갔기 때문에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냈죠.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고, 여러분들도 삼천당제약을 매매하신다면 제가 매수 타점 그리고 이십이만 구천육백 원 요것도 맞췄죠. 그리고 조정하는 지지선도 맞췄어요. 여기까지는 일단은 알고, 변수는 저도 제가 운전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변수에 대해서는 체크해 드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탈 주의하고 이탈 안 하면 올라간다는 개념, 삼, 삼중바닥이나 쌍바닥 필요하다는 개념, 이런 것들 가지고 갈 거고요. 운이 좀 나빠졌네요. 이십일선이 다가왔을 때 지지 반등을 좀 노려봐야 될 것 같기는 한데 세력들이 지금 무슨 생각하고 있는지 저도 파악 중입니다. 지금 요 악재 뉴스는 결국에는 삼천당 홈페이지 문제이기 때문에 어, 세력들도 예측하지 못한 부분이었을 거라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삼천당제약은 앞으로도 방송이 계속 올라가고 대응 또는 우리 수익 극대화 목표 주가 계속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이런 거 알려드릴 때 방송 보러 오셔야겠죠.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삼천당제약 언제든지 방송 볼 수 있습니다. 매일 영상 올려드리고 있고 매수 자리와 대응 자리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고요. 앞으로도 계속 올려드리는데 삼천당제약 우리 아직 주식 갖고 있습니다. 매도하게 되면은 매도에 대한 거 방송 찍을 때 문자를 먼저 보내드리기로 했었어요. 그리고 오늘도 고점이 이 부분인데 위험한 저항선들도 항상 알려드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삼천당제약을 공부하실 때 대체 어디가 저항선인지 궁금하시면 제 방송 보러 오세요. 그리고 제가 매도할 때는 구독자분들께 문자 보내드린다 했는데 여기 제 번호가 있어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나눠드리는 거고, 이거를 받으려고 제가 구독자가 빠르게 늘고 있는 비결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도 구독 버튼 누르시면 제 번호 드릴게요. 제 번호는 공일공 구육칠육 오사칠구예요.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만약에 삼천당제약을 대응하거나 추매하거나 매도할 때 여러분들께 문자를 그대로 보내드려가지고 저 혼자 매매하는 게 아닌 같이 사고 익절하고 다시 사는 식으로 매매를 이어갈 겁니다. 제가 이렇게 어, 매매하는 이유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고 이후의 내용 삼천당제약 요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이십삼 년도 유월 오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백삼십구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이만 구천사백팔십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삼만 구천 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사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정말 재밌는 얘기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어, 예를 들면은 음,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알테오젠을 이 차트에서 매수를 한다면 가장 사고 싶을 때가 언제예요? 여기 아니에요. 팔월 달에 사만 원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시간을 되돌려서라도 타임머신을 타서라도 우리 이때 매수를 해야 된다. 그렇죠?
심지어 최고점은 언제요? 삼월 십팔일. 요거 딱 두 가지만 기억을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팔월 이십삼일 날, 작년 팔월 이십삼일이죠. 이때 사만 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어, 팔월 이십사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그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팔천구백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아이알 자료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아이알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사만 오천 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단가가 사만 오천 원이죠. 자, 재밌는 거는 이렇게 매수를 해야 되는 종목에 대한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공일공 구육칠육 오사칠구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세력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팔월 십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만 삼천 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한번 목소리 들려드려 보겠습니다.
내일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공모가 만 삼천 원에 이렇게 선을 하나 그어두세요. 수평선을 하나 그어놓고 상장을 만 삼천 원 이하에서 출발하면은 매수. 그래서 파란색 화살표가 뜰 때까지 가야 됩니다.
제가 만 삼천 원 이하에서 매수해가지고 파란색 화살표가 뜰 때까지 가져가야 된다라고 말을 하죠. 그러면 이 친구 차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팔월 십일 날 만 삼천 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삼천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요
제가 말씀드리죠. 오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오백 퍼센트대 수익을 여기서 챙겨갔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타점들, 제가 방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팔월 달에 만 이천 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구월 달에 한 달 만에 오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 합병 이슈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지금 지지선 중요합니다. 근데 지금 지지선을 이탈하게 되면은 방안이 두 개가 있는데 저도 고민 중이에요. 한번 익절을 하고 현금을 가지고 있어요. 만약에 여기서 이탈하고 눌렸을 때 헤드앤숄더가 나오면은 박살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접근하는 게 쉽지는 않을 건데, 세력들이 여기서 매도 신호가 안 떴기 때문에 주가가 밀렸을 때 세력들이 다이아몬드를 통해서 매수 사인을 보내주면은 주가가 올랐다가 떨어져서 헤드앤숄더 같은 구간을 만들어줘도 이평을 타고 올라가든지 하는 방식으로 육십일선이 살아있는 차트로서 이렇게 올라가는 차트가 만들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때 다이아몬드가 뜨면은 추매 자리 한번 드려볼 전략을 가지고 있고, 신규 매수, 팔고 신규 매수하는 전략도 활용할 가능성도 있어요. 요거에 대해서는 제가 고민을 해서 필요하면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만약에 지금 가격대에 혹시나 저희랑 저희처럼 지금 수익 중이 아니고 지금 최근에 비싼 데서 매수해가지고 물렸다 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대응하셔가지고 비중 줄여놨다가 저희 채널에서 추매하거나 신규 매수할 때 사셔가지고 물을 타세요.
그게 좀 현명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놓치면 다른 종목 사면 되지. 바로 올라가면요. 근데 어, 매물대가 생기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바로 올라가는 거는 꽤나 어렵고 최소한 어, 저점을 이탈한 쌍바닥이 나오면서 삼중바닥까지 끌어 만드는 그러한 차트가 만들어지면서 올라갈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시면 되고, 운이 좋아야 이렇게 되는 거고 운이 나쁘면은 한번 완전 차트가 깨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식으로 만들면서 기간이 생각보다 길어질 수 있다는 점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진행을 하고 일단은 오늘 계속 모니터링 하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중요한 내용 계속 나올 것 같네요. 내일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